이제 천천히 three, four, one 그 다음에 손 손 그 다음에 two, 그 다음에 천천히 어, 그 다음에 and four,
자, 그래서 저희 수업은 이 볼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발을 어떻게 해서 사용하냐에 따라서 이 춤 라인이 완전 달라집니다. 그래서 한번 뒤로 가는 거 해볼게요. 자, 포인한 상태에서 N, N을 좀 더 더 보내준 상태에서 이제 이제 딱 갔을 때 이제 못 가는 그 순간이 있어요.
그래서 내 손이
딱 잠겨 있거든요.
one,
센터 만들면서 브러쉬를 만들 거예요.
three, four, one.
다시 비벼놓고 up 했을 때 비비면서 올라오는 거예요.
양손 다 two, three, and four.
비비면서 센터 브러쉬 and two and
왼손 천천히 and two, three, and four. 다 똑같이 뒤에 있다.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버티세요.
One, three and four. 잡나가지고 어, 어, 걸어서 알레바나를 시켜 뒤에서. 어, 걸으면서 그 다음에 내 손 갔잖아요. 잡으면서 시선 저기 중심 봐. 어, good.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되고 오른쪽 손이 싹 오면 딱 확인돼서
And 그냥 세지 마시고요. 뒤꿈치 앞에 보여주세요. And, and 다시 two and three 늘어지고 four and one and 이제 체크해 볼게요.
같이 말 안 아, 그래? 안 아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정신 앞으로 딱 보면서 가자.
two and 그 다음에 원래 뒤에는 브러쉬 해야 되죠.
좀 많이 간단하게
책은 힙를 뒤로 보낼 거예요. two, three.
이게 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In으로 만들어주면서 브러쉬 이동 and 다시 발 세우고 나서 in 브러쉬 발 세우고 in 브러쉬 four and one and two and 자 stop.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어, 그럼 thank you. 그 상태에서 똑같이 and two, 다시 four, one. 이렇게 되잖아요.
And 했을 때 지금 발이 우리 숙녀님 네? 어, 자, and three and 자, and 했을 때요.
이렇게
확실하게 내가 센터를 어디다 둬야 되냐면 뒤에 체중이 많이 있을까요? 적게 있을까요? 아니면 아예 없나요?
여기 때
엔 했을 때요?
네. 살짝은 있으면 돼요.
네, 살짝 있어요.
왜냐하면 브러쉬 할 데가 없어야 돼요. 자, 그래서 딱 힘을 놨어요.
여기서 돌면서 네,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한 번 돌면서.
그 다음에 브러쉬 할 때는 자, 가볍게 끌고 오시는 거예요. 다시 and up, in, two, and 하나, in, 음. 그렇죠.